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 별쏘다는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때문에 명절 너무너무 잘 보내고 편안하게 휴식도 취하고 이렇게 영상을 또 준비를 하였습니다. 요즘 제가 즐겨보는 드라마 중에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정말 이 드라마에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소신있게 행동하는 모습이 정말 너무나도 와닿았다고 저는 판단하고, 소신 있는 영상을 준비를 하고 소신 있는 행동으로 소신 있는 판단으로 소신 있는 판매를 한다고 저 별쏘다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1년 10월에 최초 등록한 쏘렌토R 이륜구동 리미티드프리미엄 옵션입니다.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된 완전 풀옵션 차량에 무사고 차량에 1개월 2000km 무상 AS가 가능한 주행거리 17만 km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이라서 더더욱 큰 메리트를 갖고 있고, 차량 컨디션은 제가 직접 시운전 다 해보았고 하체, 하부 영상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HID 헤드램프, 루프 rack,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 흰색 바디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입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휠, 타이어 상태도 모두 양호하고 타이어 트레드는 70% 이상 신품급 타이어를 장착한 모델이라서 뒷돈 들어갈 일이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에다가 진짜 오셔가지고 외관 바디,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너무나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중고차를 구매를 하면서 어떻게 중고차를 구매하고 나서 뒷돈 들어갈 일이 너무나도 많이 생긴다면 차라리 중고차를 포기하고 새 차를 구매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저 별쏘다는 소신 있게 정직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조향장치 쪽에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올양호 받은 차량에다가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부식조차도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운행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 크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 허튼 소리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영상을 담습니다. 정직하고 착한 금액에 공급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트렁크 영상 보시겠습니다. 사용감도 적은 상태에다가 브라운 시트, 가죽 시트가 장착된 모델인데 7인승 모델의 이륜구동의 리미티드프리미엄 옵션 최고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왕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면 옵션 좋은 차를 구매를 하시는 게, 옵션은 옵션대로 사용을 하시고 나중에 판매를 하신다 해도 더더욱 값어치는 충분하게 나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SK엔카 시세 보시겠습니다. SK엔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시세는 950만원에서 1,050만원, 많게는 1,100만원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이 차량 주행거리 17만 8천 킬로 운행한 차량인데 보증서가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조향장치 법적으로 보증서가 발급된 차량이라서 사후관리는 철저하게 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보증보험회사에서 무상으로 AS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혜택을 많이 누리시는 분이 많습니다. 정말 차량을 구매를 하고 1개월 동안 2,000km 동안 무슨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지만 이 차량은 컨디션은 짱입니다. 법적 보증서 1개월에 2,000km가 무상 AS가 가능하다 보니까 안심을 놓고 구매를 하신다 해도 절대적으로 후회하지 않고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브라운 가죽 시트에 D자석 열선 시트에 메모리 시트, auto light, auto window, trip 컴퓨터까지 장착된 차량에 주행거리 17만 8천 킬로 운행한 차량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들 후드, full auto 에어컨, ABS, 에어백, AUX, USB까지 장착된 모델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더더욱 옵션은 완전 풀 옵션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풀 옵션 차량을 강조하는 데에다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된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는 절대적으로 불패할 수 있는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입니다. 예전에는 중고차 이 모델 없어서 못 샀습니다. 정말 초대급을 주고 사야지만 살 수 있는 쏘렌토 R, 연비가 가장 좋은 쏘렌토 R 2.0 디젤 모델 중에서도 풀옵션 모델 리미티드프리미엄 옵션을 모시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조금 더 설명해드리면 버튼 시동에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오디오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편의장비면 편의장비 모든 게 갖춰진 차량이라서 더더욱 이 차량은 크게 관심을 끄고 크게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강력하게 책임 판매할 수 있는 쏘렌토 R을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2011년 10월에 최초 등록하고 쏘렌토 R 2.0 디젤 리미티드프리미엄 옵션, 주행거리 17만 8천 킬로 운행한 차량, 무사고 차량, 단순교환 정도 있는 무사고 차량이지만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고 차량 컨디션, 엔진, 미션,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모두 다 구매자 만족도가 상당히 큰 차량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이 영상 이렇게 준비를 하고 판매 금액 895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정직하고 정말 솔직하고 소신있게 판단을 하고 소신있게 차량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별쏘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새해에도 정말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도 별쏘다는 소신있고 정확하고 정직한 중고차의 판매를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압도적인 성원 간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마지막으로 영상 끝에 보시면 차량 컨디션이 A급이라서 A 모양을 촬영하였습니다. 항상 인생 자체도 A급이 되시고 성품 자체도 A급이 되시고 건강 자체도 A급이 되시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